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시원하고 칼칼하고 맛있는 물김치를 맛있게 담궈 보려고 준비했습니다. 재료를 준비하겠습니다. 배추가 이게 두 통이 2.5kg 거든요. 배추를 손질해서 절여 보겠습니다. 자, 이제 배추를 배추 요즘에 잘못 싸면 또 속이 좋지 않은 게 있어요. 그래서 잘 또 고르셔야 되는데 먹기 편하게 이렇게 잘라 주시면 돼요. 절반 해서 이렇게 4등분 해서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썰을 거예요. 익으면은 새콤새콤하니 아주 시원하고 맛있어요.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잘라서 한 40분 절그면은 잘 절거질 거예요. 재료 준비해서 맛있게 담아 보겠습니다. 배추는 다 손질이 됐고요. 세척을 해서 절구겠습니다. 배추 속은, 알배추 속은 속이 깨끗하니까 살살 해서 한 두세 번 씻으면 됩니다. 그래서 무슨 이물질이 있거나 그러질 않으니까 살살 해서 소금에 절여진 다음에는 한 번만 헹굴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세 번 이거 헹궜습니다. 자, 이제 배추를 절일 건데요. 소금, 천일염 이거 한 컵 반입니다. 종이컵으로 한 컵 반 준비했어요. 살살 뿌려서 이렇게 배추에 소금을 뿌린 다음에 소금 좀 남아있는 거를 물 1리터에 잘 녹여서 촉촉하게 위에 부어주시면은 김치가 맛있게 됩니다. 자, 이제 소금을 이렇게 다 뿌렸고요. 이제 중간에 한번 뒤집어 주고 40분 후에 깨끗이 씻어서 이제 담으면 됩니다. 절여지도록 놔두고 다른 준비를 하겠습니다. 물김치에 들어갈 풀국을 끓여 보겠습니다. 물 3리터인데요. 표고하고 다시마 우린 물로 김치를 담으면은 훨씬 감칠맛이 나고 맛있습니다. 밀가루 3큰술에 먼저 이렇게 풀어서 넣고 다시 물이 끓으면 넣고 끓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물이 팔팔 끓으면 풀어놓은 밀가루를 잘 섞어서 풀국을 먼저 이렇게 써서 식혀 놓고 야채 손질을 하겠습니다. 자, 한 번만 팔팔 끓으면 맛있는 풀국이 만들어집니다. 식혀서 놓고 야채 준비를 하겠습니다. 김치 국물 만들 야채를 준비할 건데요. 먼저 믹서기에 갈 재료부터 하겠습니다. 양파 1개, 갈기 좋게 넣고요. 무 200g이요. 무도 들어가야 시원한 맛이 나요. 자, 넣고 생강 한 톨 한 10g 됩니다. 홍고추 10개, 이게 들어가야 시원한 맛이 나고 색감도 예뻐요. 이렇게 같이 넣고 배 1개, 풀국 써놓은 걸로 한 컵이요. 갈아 볼게요.
잠깐만.
자, 이제 곱게 다 갈렸어요. 이거를 삼배 주머니에다가 곱게 걸을 거예요. 여기에 고춧가루, 고운 고춧가루거든요. 6큰술 넣고 다진 마늘 2큰술 넣고 곱게 간 재료를 이제 잘 걸러 줄 거예요.
이렇게 조물조물해야 양파 간 거, 배, 또 무 이렇게 갈아 놓은 게 잘 어우러져서 나와요. 그래야 맛있는 국물이 다 우러나오게 이렇게 잘 조물조물해서 짜주세요. 꼭 짜서 진국이 다 나오게 꾹꾹 짜서 준비를 해 두시고, 여기에 붉은 홍고추가 들어가서 색감도 이쁘지만은 칼칼하면서 시원한 맛을 내거든요. 고춧가루만 많이 넣는 것보다 홍고추를 넣으면은 맛이 훨씬 칼칼하니 맛있어지니까 홍고추를 적당히 넣어주시면은 좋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 배추 절여 놓은 게 지금 40분이 돼서 씻어서 물기 빼서 이제 담으면 됩니다. 20분 전에 한번 뒤집어 주고 또 40분이 돼서 이렇게 물김치 담는 거는 많이 절거지지 않아도 돼요. 너무 절거지면 질기고 맛이 없습니다. 좀 아삭아삭 식감 있게 적당히 간도 맞고 잘 절거졌어요. 아삭하니. 한 번만 헹궜습니다. 물 빠지게 놔두고 재료 준비하겠습니다. 양념 갈아 놓은 거 이게 깨끗하게 이거 지금 걸렀어요. 그래서 풀국에다가 이거는 섞어서 김치 국물을 만들 겁니다. 물김치 들어갈 야채는 간단합니다. 아까 양파하고 배하고 무는 갈아서 육수를 만들었으니까 간단하니 파 이거 한 대하고 청양고추 2개, 홍고추 2개만 해서 띄우겠습니다. 고명으로 그냥 듬성듬성 해서, 자, 이거는 고명으로 올릴 거니까 이렇게 이 정도만 넣고요. 자, 이거는 준비가 다 됐으니까 이제 국물 간을 맞춰서 이제 담기만 하면 됩니다. 국물에 간을 해 보겠습니다. 매실엑기스 100cc 넣고 까나리액젓 50cc, 소금 1큰술 반입니다.
뉴슈가 한 큰술 이렇게 넣고 잘 섞어서 간을 보시고, 양념이 다 들어갔고요. 배추는 지금 간이 딱 맞거든요. 40분 절여서 간이 딱 맞는데 국물은, 물김치 국물은 짜면 안 되니까 저는 지금 소금을 한 큰술 반을 넣었으니까 드시는 분들은 간을 더 조정하시면 됩니다. 단맛과 간을 조정하시면 됩니다. 통에 담아서 육수만 부으면 됩니다. 배추는 아삭아삭하니 잘 절거져서 지금 딱 간이 좋아요. 그래서 그냥 고명으로 조금씩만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해서 익으면은 정말 시원하고 새콤새콤하니 맛있어요. 무하고 액젓, 매실액이나 액젓 같은 경우는 다 발효 식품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 다 어우러져 가지고 아주 발효가 되면 유산균 폭탄이 돼요. 유산균 폭탄이. 그래서 정말 시원하고 맛있어요. 나는 지금 세 번째 이걸 지금 담아 먹고 있어요. 자, 이제 간 맞춰 놓은 풀국 부어서, 자, 배추 물김치를 아주 맛깔나게 만들어 봤습니다. 색깔도 예쁘고 완성이 됐는데요. 이제 하루 지나서 이제 시원한 곳에 놓고서 보시고, 보글보글하니 발효가 돼 올라오면은 그때 간 보시고 맛 보시고 냉장고에 넣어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알배추로 칼칼하고 시원하게 물김치를 담아 봤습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